안녕하세요. CJ 도너스캠프 문화꿈지기 요리부문 온라인 쿠킹클래스 지- 특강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희는 오늘 HC의 요리조리 동아리 쿠킹클래스 진행을 맡은 대학생 봉사단 요리부문 교육팀 멘토 차민정.
최보람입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오늘 이 라이브 클래스에는 직접 시연할 메뉴의 컨셉과 레시피를 문화꿈지기 과정을 통해 열심히 준비한 우리 HC의 요리조리 친구들과 메뉴를 직접 시연해볼 초록베이커리 동아리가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
네, 맞습니다. 이렇게 최종 창작 메뉴 실습을 위해 초록베이커리 여러분을 직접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저는 벌써 기대가 되는걸요? 그렇죠, 보람님?
네, 맞습니다. 직접 얼굴을 보고 함께 실습하지는 못하지만 궁금한 점이 있으면 온라인 채팅을 통해서도 많이 활발하게 채팅을 해주고 손도 들어서 말을 해주면 저희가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쿠킹 클래스에서 직접 시연해볼 HC의 요리조리 동아리의 창작 메뉴에 대해서 저희 동아리 멘티인 김주현 멘티가 한번 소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주현 멘티.
저희는 영양 불균형을 겪고 있는 주변의 이웃을 위한 건강한 식탁을 생각하며 메뉴를 구상했습니다. 그래서 실생활에서 잘 접할 수 있고 친숙한 재료들을 주로 사용하여 삼 코스 메뉴를 완성했습니다. 에피타이저는 오트밀 티를 곁들인 머쉬룸 수프, 메인은 매콤한 딸기장 소스를 곁들인 소고기쌈, 디저트는 허브 감귤 푸딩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네, 재료 한번 소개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가지의 스티커로 빨간색과 주황색 이렇게 두 가지 스티커로 구분이 되어 있을 텐데요. 네, 이렇게 구분하면 조금 더 편하게 실습을 진행할 수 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요. 네, 그럼 본격적으로 HC의 요리조리 동아리 최종 창작 메뉴 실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네, 겨울에 제철 과일이라고 할 수 있는 감귤을 희석한 미초와 함께 푸딩을 만들어 볼 건데요. 저희가 조금 불렸던 젤라틴을 한번 물기를 짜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딱 젤라틴이 녹을 정도로만 따뜻하게 데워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귤을 먼저 잘라줄게요. 네, 귤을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딱 절반으로 딱 이 등분만 해서 잘라주도록 할게요. 저희가 준비해드렸던 이거 두 가지 틀을 앞에다 놓고 이 잘랐던 귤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네, 국자를 이용해서 한 절반 정도만 담아주고 위에다가 올릴 걸 생각하는 게 좋겠죠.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메인 메뉴는 아까 앞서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매콤한 딸기장 소스를 곁들인 소고기쌈 메뉴입니다. 중불 정도로 팬 달궈주시고 카놀라유 넣어서 팬을 한번 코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팬이 달궈졌으면 떡이랑 애호박 가지를 먼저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야채나 떡은 이 이후에 또 따로 조리하는 과정이 없기 때문에 지금 확실하게 본인이 드시고 싶으실 정도로 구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이제 저희 속재료 볶아줄 건데 속재료는 소고기 먼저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짐육이 뭉쳐있어서 젓가락이나 나무주걱으로 풀어주면서 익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고기가 어느 정도 갈색으로 변화, 변했으면 안에 야채 재료들이랑 넣고 한번 섞어주시고 어느 정도 야채에 숨이 죽기 시작하면 이제 간장 소스를 넣어서 입혀주도록 할 텐데요. 간장 소스는 이분의 일 큰술에서 한 큰술 정도가 기준이고 좀 싱겁다고 생각되시는 멘티분들은 저희가 보내드린 소금 후추 넣어주셔도 좋을 것 같고 간장 소스 조금 더 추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느 정도 야채의 숨이 다 죽어서 이제 넓은 접시에 넣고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단계인 소고기 쌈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마 위에 소고기를 깔아주시고 저희는 오늘 다섯 개 정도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밀가루가 구울 때 소고기 쌈이 풀리는 걸 방지해 줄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밀가루는 조금 꼼꼼하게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소고기 쌈 다섯 개를 모두 완성을 했는데요. 적당하게 달궈진 팬에서 짧은 시간 동안 조리를 하는 게 맛과 풍미를 더 살릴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팬을 조금 달궈서 이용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마감 부분이 팬에 먼저 닿을 수 있도록 해서 소고기 쌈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겉면이 노릇노릇하게 익었다 싶으면 불을 약불로 줄이시거나 아니면 불을 아예 끄시고 팬에 남아있는 잔열로 소고기를 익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친타올을 깔아놓은 접시에 올려서 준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두 가지 재료 모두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플레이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실습 소감이나 창작 메뉴에 대한 질문이 있는 친구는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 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딸기장 소스 대신에 다른 대체할 그런 맛을 낼 수 있는 재료도 있을까요?
고추장을 베이스로 한 소스도 어울릴 것 같고 아니면 조금 달달하고 좀 더 감칠맛 있는 맛을 느끼고 싶다 하시면 간장이나 굴소스를 베이스로 한 소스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럼 딸기잼 대신에 쓸 수 있는 그런 재료는 없을까요?
어, 저희가 딸기잼을 사용했을 때 또 좋았는데 아마 유자청이나 뭐 이런 좀 청류 이런 걸 이용해 보시면 한번 좀 더 좋은, 저희보다 좋은 소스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허브 종류가 많은데 왜 애플민트를 선택했는지 궁금해요.
아, 애플민트가 우선 가장 조금 널리 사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저희가 조금 맛을 보면서 tasting을 해봤을 때 이제 애플민트가 가장 조금 은은하게 이제 푸딩에 좀 담길 수 있어서 애플민트를 좀 사용하게 됐습니다.
소고기 말이에 들어가는 채소들이 여러 가지잖아요.
네.
그것들을 고를 때 왜 이렇게 고른 건지 궁금해요.
건강한 식탁, 그리고 조금 구하기 쉬운 재료, 이런 느낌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뭐 누구나 어, 뭐 어떤 집이나 있는 냉장고 안에 있을 수 있는 재료를 바탕으로 구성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감자나 뭐 당근 뭐 이런 재료들을 조금 더 추가해서 한다면 네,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집에서 조리를 많이 해본 적이 없, 없었거든요. 그래서 학교에서만 즐겨 했었는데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한 것도 처음이어가지고 선생님들이랑 선생님들이 알려주신 것들, 제가 새로 배운 것들도 많아서 좋은 경험이었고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HC의 요리조리 동아리가 직접 창작한 메뉴 실습 어떠셨나요? 네, 초록베이커리 또한 뭐 컨셉과 메뉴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을 것 같은데 네, 다른 동아리 메뉴를 진행을 하면서 조금 신선하기도 하고 네, 새롭고 재밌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인지 여러분들이 오늘 지- 정말 집중 잘 해주셔서 잘 참여해주신 것 같고 클래스 또한 덕분에 잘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적극적인 참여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온라인 쿠킹 클래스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는데 여러분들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한번 흔들어 주세요.
반짝반짝! 정말 화면이 반짝반짝 빛이 나네요.
네,
그러면 저희는 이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CJ 도너스캠프 요리부문 HC의 요리조리 동아리 온라인 쿠킹 클래스를 진행한 차민정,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최보람이었습니다.
안녕!
안녕!